자, 두 번째 개념 평행선과 도형의 넓이 같이 공부해 봅시다. 이 개념을 또 본격적으로 공부하기 앞서서 우리가 이 세 가지 정도는 좀 알고 갔으면 좋겠어요. 자, 첫 번째가 삼각형의 높이에 대해서입니다. 삼각형의 높이. 자, 이런 삼각형이 있다고 해봅시다. 그러면 이 삼각형에서의 높이는 얘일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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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삼각형의 높이도 딱 정해져 있어요. 꼭지점에서 밑변에 딱 수선을 긋는 거야. 수선은 수직인 선. 딱 수직이 되게끔 내려. 그럼 얘가 바로 삼각형의 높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둔각 삼각형은 어떻게 될까요? 자, 얘도 꼭지점에서 밑변에다가 수선을 그을 건데 밑변의 연장선에 그을 거예요. 밑변의 연장선. 여기에 딱 수직으로 내리면은 이 길이가 이 둔각 삼각형의 높이가 되겠죠. 자, 그리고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라는 거. 자, 두 번째로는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항상 일정하다. 평행한 두 직선이 있어요. 평행한 직선 L과 M 평행 표시. 자, 여기에서 거리라는 거는 항상 최소단위라 그랬어. 가장 짧은 거. 가장 짧은 거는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수직인 거. 수직일 때가 가장 짧아. 봐봐. 얘랑 얘. 그리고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짧은 건 수직으로 내렸을 때야. 자, 그렇기 때문에 수직으로 내릴 때가 가장 최소단위다. 자, 그럼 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자, 얘, 얘, 얘겠지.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항상 이 거리로 일정하다. 자, 세 번째, 사과 10개가 있어. 얘를 A, B한테 2대 3으로 나눠주고 싶대. 자, 그러면 A랑 B는 각각 사과 몇 개를 받냐 라고 했을 때 어떻게 구하냐면, 이거는 초등학교 4학년 때 배운 비례식과 관련이 있는 거야. 자, 우선은 전체 전체 수량 곱하기 만약에 전체 수량을 m 대 n으로 배분하잖아? 그러면 전체 수량 곱하기 m 플러스 n 분의 m 또는 전체 수량 곱하기 m 플러스 n 분의 n을 구해주면 돼. 그러면 얘가 m이 가지는 실제적인 수치인 거고 얘가 n이 배분을 받는 실제적인 수치인 거야. 자, 그럼 사과 10개를 A, B가 2대 3으로 각각 이제 배분을 받는다고 하면 A는 몇 개를 가질 수 있냐? 그러면 자, 전체 수량 10개 곱하기 2 더하기 3 분의 2 겠지? A가 받는 몫은? 그럼 얘는 10 곱하기 5분의 2니까 약분해서 4개. 자, 그래서 A는 총 사과 4개를 받을 수 있다. 자, 그럼 B는 10 곱하기 2 플러스 3분의 3이니까 10 곱하기 5분의 3 약분하면 6이겠지. 자, 따라서 B는 6개의 사과를 받을 수 있다. 자, A가 받는 사과랑 B가 받는 사과를 더해봤더니 10개 딱 맞죠? 자, 이런 식으로 구해주면 된다. 자, 봅시다. 이제 평행선과 도형의 넓이를 나가봅시다. 자, 첫 번째 개념. 첫 번째 개념은 평행선과 삼각형의 넓이. 자, 평행한 두 직선 L과 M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밑변이 BC인 삼각형이 있어. 자, 밑변을 BC로 하는 삼각형 ABC가 있어요. 자, 이 삼각형의 넓이 있지. 이 삼각형의 넓이는 직선 L 위에 그 어떤 점을 잡아도 그 임의의 점 A'이 있다고 했을 때 삼각형 A' BC의 넓이와 같다. 즉, 이 넓이랑 이 넓이랑 같다는 거야.
자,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이 삼각형의 높이는 얘야. H. 그치? 그리고 이 삼각형의 높이도 H로 똑같아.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항상 일정하다고 했으니까 이 삼각형 ABC의 높이와 삼각형 A'BC의 높이는 같아. 자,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 한번 구해봅시다. 자, 얘 넓이는 자, 밑변 BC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야. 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보면 얘는 BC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야. 자, 어때? 똑같지, 식이. 자, 그렇기 때문에 평행한 두 직선 사이에서 BC 뭐 이렇게 밑변을 공통으로 하는 삼각형이 있다면 꼭지점이 어디에 찍히든 그 삼각형, 두 삼각형의 넓이는 같다. 따라서 BC를 공통으로, 밑변 BC를 공통으로 갖는 삼각형이 있다면 이 삼각형의 넓이나 이 삼각형의 넓이나 이 삼각형의 넓이나 이 삼각형의 넓이나 모두 다 같다. 왜냐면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로 넓이를 구하는 식이 같으니까. 자, 두 번째. 이것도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 한글로. 자, 직선 L과 M이 평행이면 삼각형 ABC와 삼각형 A'BC의 넓이는 같다. 이게 기호로 한번 정리를 해준 거고, 한글로 쓰면 <laughs> 두 직선 L, M이 평행할 때 삼각형 ABC와 삼각형 A'BC는 밑변 BC가 공통이고 높이가 H로 같으면, H가 같음으로 그 넓이가 같다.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도 있겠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봐봅시다. 두 번째, 높이가 같은 두 삼각형의 넓이의 비. 자, 이것도 평행한 두 직선 L과 M이 있다고 해봅시다. 자, 여기에서 이제 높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자, 딱 A 찍고 B, C, D. 자, 첫 번째 삼각형 A, B, C. 자, 두 번째 삼각형 A, D, C. 자, 밑변의 길이가 여기는 A고 여기는 B래. 그리고 높이는 두 삼각형 모두 H로 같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 삼각형 ABC의 넓이와 삼각형 ACD의 넓이는 A 대 B다. 자, 왜 이렇게 되나 봅시다. 얘도. 자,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해보면 밑변 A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야. 자, 삼각형 ACD의 넓이를 구해보면 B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야. 밑변, 높이, 그 다음에 2분의 1. 자, 그러면 얘로 한번 비례식을 세워주면 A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 대 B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잖아. 자, 보면은 같은 것들 없애줄 수 있겠죠? H 곱하기 2분의 1, H 곱하기 2분의 1을 없애주는 거야. 우리가 마치 8대 6을 공통 약수인 2로 나눠줬을 때 4대 3으로 나타낼 수 있는 것처럼 얘도 공통 인수로 나눠버리는 거야. 그럼 얘는 결국 A 대 B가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높이가 같은 삼각형 두 개가 있을 때는 그 밑변의 길이의 비가 바로 넓이의 비가 된다.
자, 이것도 정리를 한번 해주면 BC 대 CD가 AB이면 ABC 대 ACD는 A 대 B이다. 자, 한글로 써주면 높이가 같은 삼각형 ABC와 삼각형 ACD의 넓이의 비는 밑변의 길이와 같다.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배울 내용의 끝입니다. 오늘 배울 내용의 끝이에요. 자, 그럼 한번 예제 한번 풀어봅시다. 자, L과 M이 평행일 때 ABC의 넓이가 24야. 자, 이때 DBC의 넓이를 구하시오 하고 그림을 줬어요. 자, 직선 L과 M이 평행합니다. 그리고 밑변은 공통. 삼각형 ABC가 있고 삼각형 DBC가 있어. 자, 여기서 삼각형 ABC의 넓이가 24래. 자, 이때 삼각형 DBC의 넓이를 구하래. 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처럼 밑변 BC를 공통으로 하고 그리고 서로 평행한 직선 위에 있어, 꼭지점이. 그러면 높이가 같죠? 자, 그렇기 때문에 넓이는 똑같아요. 삼각형 DBC의 넓이도 24 세제곱, 아, 세제곱이란다. 24제곱센티미터입니다. 자, ABC의 넓이를 구해보면 밑변 BC 곱하기 높이를 H라고 해볼게요. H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자, 삼각형 DBC 봅시다. 얘도 밑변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DBC의 넓이도 삼각형 ABC와 같이 24제곱센티미터가 된다. 자, 두 번째 예시 봅시다.
자, 이 왼쪽 그림에서 ABC의 넓이는 50이에요. 그리고 BP 대 PC는 3대 2입니다. 자, 그럼 여기서 구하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삼각형 ABP와 APC의 넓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시오가 있고, 두 번째로는 ABP의 넓이와 삼각형 APC의 넓이를 각각 구하시오. 자, 한번 구해봅시다. 삼각형 ABP와 삼각형 APC의 넓이의 비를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래. 자, 넓이 한번 구해볼까? 자, 얘는 우선은 이 삼각형의 높이를 H라고 둘게요. 그러면 삼각형 ABP의 넓이는 자, BP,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자, 삼각형 APC의 넓이를 보면 PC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삼각형 ABP와 삼각형 APC의 넓이의 비를 나타내면 BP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 대 PC 곱하기 H 곱하기 2분의 1이겠죠. 자, 여기서 가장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나라고 했으니까 공통인수 지워. 그러면 BP 대 PC, 즉 밑변의 길이의 비와 같게 되겠죠. BP 대 PC인 뭐다? 3대 2가 된다. 자, 그러면 삼각형 ABP의 넓이와 삼각형 APC의 넓이를 각각 구하시오. 자, 전체 넓이, 삼각형 ABC의 넓이가 50이므로 전체 넓이 곱하기 3 더하기 2 분의 3을 해주면 삼각형 ABP의 넓이가 되겠죠.
자, 얘는 50 곱하기 5분의 3, 30이 되겠고, 자, 삼각형 APC의 넓이는 자, 전체 곱하기 3 더하기 2 분의 P에 해당되는 2를 곱해주면 얘는 50 곱하기 5분의 2니까 20이 나오겠죠. 자, 이것도 앞전에 이 3번 문제, 3번 문제된다. 3번의 개념을 활용해서 풀어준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오늘 배울 내용이었고요. 자, 오늘 배운 내용을 토대로 자, A4 용지에다가 쌤이 이렇게 설명을 했던 것처럼 스스로 한번 설명을 해보고, 그리고 또 다른 A4 용지에다가 노트 필기 해주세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